아, 내 솔직한 내 심정은 막 이런 거 다 떠나서 좋은 심정은 너무 힘들었어.
에에에에에 에에에. 어떤 점이?
그 모든 게
그러니까 그 모든 거라 하면 제일 일 번은
내가 가장, 가장으로서 우리 마누라도 잘 모를 거야. 내 어깨진 이, 이게 무게가 얼마나 큰지. 내가 그런 모습 보여, 보여, 보인 걸 맞아. 음, 내가 열심히 안, 안 살았으니까 어릴 때는 뭐. 나도 철든 지 얼마 안 됐고 솔직히 마누라가 소중하다고 느낀 적도 얼마 안 됐고.
옛날에 왜 그, 어, 그거 궁금했잖아요. 다시 태어난다면 뭐로 태어나고 싶냐고. 어.
뭐로 태어나고 싶어요? 난 안 태어나고 싶어 솔직히.
왜?
예?
왜?
와이프는 계속 태어나.
난 자꾸 태어나고 싶어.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싶대.
나는 진짜 나도 뭐 예전에 생각 없을 때는 태어나고 싶었지. 태어나고 싶은데 삶이 힘드니까. 예. 예.
그러니까 이게 지금 짊어지고 게 너무 힘들어서 이걸 반복하고 싶지 않은 거네요.
그렇지.
똑같은 삶을 살아라 하면 못 살겠다 이야기.
너무 힘들어서, 너무 빡세서.
그런데 나는 다시 태어나고 선생님이 물었잖아 나한테. 다시 태어나고 싶, 뭐로 태어나고 싶냐고.
그치.
나는 안 태어나고 싶어요. 그냥 뭐 행복하나? 그 뭐 행복하다 뭐 그냥 충실히 살고 있는 겁니다. 살아가야 되니까. 응, 충실해야 되니까 자식들. 내가 제가 낳은 자식들이지 않습니까? 내가 만난 와이프고 그러니까 성실히 살아가야 되니까 그냥 살아가는 것입니다. 요즘은 어떨 때 보면 내가 왜 이렇게 살까? 체육관에 이래 저래 밥을 먹도 내가 왜 이런 밥을 먹고 있을까? 그런 생각도 들고 합니다. 어, 어. 혼자랑 뭐 내가 저들 때문에 살았는데 어, 그런 외로움이란 걸 받으니까 음, 조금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.